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재밌는 얘기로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laughs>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정말 점을 볼 적에 귀신이 실려서, 신이 실려서 점을 보나요? 정말 신이 보이나요? 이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뭐 일반인들은 뭐 그렇게 많이 재미없어 할 수도 있고, 뭐 신가물이 있으신 분들, 뭐 그분들은 어느 정도 흥미로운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또 지금 현 이 점을 보시고 계시고 또 신을 받으신 분들 역시도 뭐 이 얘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하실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요, 제 개인적인 소견일 뿐입니다. 모든 분들이 다 이렇지는 않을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알고 계시는 대부분의 선생님이나 뭐 대부분의 제자님들은 보통 이러더라고. 이 갓 신을 받으신 분들이 나한테 물어. 뭐 제일 궁금해하는 거, 정말 뭐가 안 들려요. 신을 받았는데 깜깜해요. 손님이 앞에 앉았는데 막막해요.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리고 손님들은 와서 그러죠. 뭐가 들리세요? 뭐가 보이세요? 이러면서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게 있어요. 제가 이쪽 편에 이제 산신 할아버지를 모시고 있고, 또 탱화도 모시고 있고요. 또 이쪽 편에 우리 할머니가 이렇게 앉아 계신데요. 이렇게 설명을 하죠. 여기 앉아 있는 이 그림이 얘기를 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 저기 계시는 산신 할아버지가 무슨 얘기를 하신다는 게 말이 되나? 라고. 기본적으로 이 신을 받아 모셔서 영이 트고, 또 다른 내가 인간의 눈으로 보고 있는 거 외에 제3의 눈이 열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문서 안에 들어있는 얘기를 하면요, 귀에다는 쟁기를 열고, 눈에다가는 야광을 주고, 입으로다가는 푸함을 짓고, 손끝으로는 육갑을 잡고, 가슴에는 대천문을 연다고 얘기를 해요. 귀에다가는 닫혀있는 문을 열고, 눈에다가는 무언가를 볼 수 있는 야광을 주고요. 입으로다가는 말문을 열어주고, 손끝으로다가는 내가 점을 칠 수 있게 힘을 주고 가슴에는 문을 열어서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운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라 라는 문서가 있는데요. 그러나 말 한 가지예요. 실질적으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내 귀에다 대고, 야, 김말똥이는 이래 이래 해서 우리 집에 점을 보러 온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 라고 말해주지 않아. 근데 신이라는 존재와 나라는 이 무당이라는 존재는 이렇게 합쳐진 상황이야. 손님이 여기 와서 앉아 있으면 내가 여기 앉아서 방울을 흔들고 엽전을 잡아서 던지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신은 내 몸에 강림을 해서 저 사람의 길흉화복을 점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꼭 들려야지만 저 사람의 점을 칠 수 있느냐, 그것이 아니고 내 눈으로 보여야지만 저 사람의 점을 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앉아서 굳이 내가 애기 목소리를 내지 않아도, 뭐 할머니가 실린 듯이 얘기를 하지 않아도 신이란 존재는 늘 항상 나와 같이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무당이란 존재는 모든 게 다 보여야 되고 모든 게 다 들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거거든. 기본적으로 무당이란 존재도요, 일반인과 틀릴 거는 없어요. 다른 것은 남들보다 조금 더 강한 예지력과 예감 능력과 또 저 사람을 바라볼 수 있는 직관력을 갖고 있다는 거거든. 그리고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내 신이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내 입을 통해서 전달을 하는 거예요. 왜? 귀에 쟁기가 열렸으니까. 눈에는 야광이 돋았으니까. 입에는 푸함이 열렸으니까. 손끝에는 육갑이 잡혔으니까. 가슴에는 대천문이 열렸으니까. 근데 그런 경우들은 있어요. 손님이 오셨어. 근데 그 뒤에 돌아가신 망제가 따라 들어오는 경우는 있어. 혹은 안 좋은 무언가가 이 사람 몸에 안 좋은 표적을 주고 있다라고 내 몸에 느껴지는 경우가 있고요. 저 사람이 몸이 아프면 내 몸이 같이 아파오는 경우가 있고요. 저 사람이 느끼고 있는 감정을 내가 같이 느끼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저 사람이 어떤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구나가 내 눈에 영화 필름처럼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화경봤다 그러고요. 또 귀에다가 들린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뭐가 보이세요? 라고 묻지 말라고. 뭐가 들리세요? 안 물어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역시도 굳이 그런 생각까지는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특히 신가물이 있으신 분들, 내 몸에 뭐가 온 것 같아. 내가 뭐가 느껴지는 것 같아. 내가 보이는 것 같아. 보이는 것 같은 거잖아. 그렇게만 알아요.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